안녕하세요. 조아학당 십오 분 칼럼 어, 차원상승. 구한말 시대부터 우리 그 선조들께서는 오늘날의 시대가 이제 개벽 시대라고 한 것이고, 그것이 현대적으로는 이제 차원상승 시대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요. 그러면은 그 개벽과 차원상승 현재 시대 이전의 시대에 있어서의 그 수행법과 그리고 현재의 그 변화된 환경에서의 수행법이라고 하는 것이 분명히 차이가 있을 수밖에 없는데요. 그래서 어떻게 수행을 할 것인가 이런 의문들을 가질 수밖에 없다. 그래서 구체적인 그 수행에 들어가기 전에 핵심적인 키포인트들을 짚고 시작을 해야지 이게 길을 잃지 않고 효율적으로, 그것을 이제는 물리학적으로는 최적 경로라고 하는 겁니다. 최적 경로를 구성을 해서 우리가 목표하는 차원 상승을 달성할 수가 있는데, 그러려면 제대로 된 그 토대 위에서 진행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런 키포인트가 되는 지점들을 짚어보려고 하는 겁니다. 첫 번째 키포인트는 뭐냐면은 지금은 그 영원회귀 시점이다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것이 니체가 그 사람의 철학의 핵심 개념이기도 한데, 영원의, 영원의 시간으로 회귀한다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영원이라고 하는 것은 사실은 영원성이라고 하는 것은 시간을 초월해 있는 거기 때문에 시간이라고 표현하기보다는 시간성이다 해서 성이라는 걸 하나 붙여서 시간성의 세계라고 얘기하는, 그러니까 시간을 창조해내는 본래의 시간의 세계, 시간성의 세계. 그러니까 영원성, 영원이라고 하는 것은 본래의 시간성의 세계, 시간의 창조가 일어나기 전에 그 세계를 영원이라고 하는 것이고, 그것으로 지금 현재 우리가 어, 회귀해야 한다. 이것이 이제 우리 본원적 세계로 회귀한다고 하는 것이 니체의 통찰이었죠. 짜라투스트라는 이렇게 말했다 해서 얘기하는 내용들이 바로 그런 겁니다. 그런데 이런 내용들은 니체가 살던 시대가 사실은 우리 그 한국에서는 최수운 선생이나 김일부 선생이 활동하던 시기, 그러니까 이분들이 얘기하실 때는 뭐라고 얘기했냐면은 극즉반이다 또는 반본환원이다 이렇게 표현을 하신다는 거죠. 또는 원시반본이다 이렇게 하는.
그러니까 이 도상으로 이제 설명을 하자면은 우리의 우주의 원천, 근원의 세계로부터 우주가 시작이 돼가지고 그것이 이 현실적 그, 어, 후천 세계의 현실 세계로 이렇게 그 확장을 해왔단 말이에요. 그래서 시간이 생성이 되면서 확장을 해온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살고 있는 시, 이 시대는 사실 시간의 세계죠. 시공간이 구성이 돼가지고 현실적, 물질적 우리가 체험을 하면서 그 구조 안에서 살고 있는데, 요 세계가 이렇게 확장되던 세계가 어, 거의 다 꼭지점에 온 거죠. 이제 변곡점, 바로 크리티컬 포인트라고 볼 수 있는데, 그 지점에 와서, 이 지점에 와서 극즉반하면서 다시 원천의 세계로 다시 회귀에 돌아가는 현상. 여기서 극즉반이 일어나. 극즉반 반문화는 또 여기서 영원회귀의 과정이 일어난다는 거죠. 이게 돌아가는 거예요. 어, 이 얘기는 뭐가 되냐면은 우리가 어, 이렇게 내려오는 요 과정을 우리가 모래시계로 보면은 이렇게 모래시계가 이렇게 되는 모래시계, 모래시계 이렇게 돼서 위에 있는 모래가 아래로 내려오는 건데, 위에 있는 모래는 시간성의 세계예요. 그러니까 선천과 원천의 세계라고 볼 수 있는, 아래의 세계는 우리가 물질적 세계라면은 내려오면서 시간을 생성을 해가지고 시간성 속, 시간 세계 속에서 우리가 살아온 거예요. 근데 이 시간 에너지가 다 찬 거죠. 다 내려와서 차, 찼기 때문에 이 모래시계를 다시 어떻게 여러분들이 모래가 다 내려오면 돌려버리잖아요. 이렇게 돌려버린다. 이게 극즉반 현상. 이렇게 돌리는 게 극즉반입니다. 자, 그러니까 이 모래시계가 모래가 다 내려왔어요. 그래서 이렇게 극즉반 되는 겁니다. 이렇게 탁 돌아간다는 거죠. 이것을 이제는 그 오늘날 영성가들이 뭐 극이동한다 뭐 이런 표현을 할 때 요런 개념이에요, 원래. 근데 그걸 오늘날 그 영성가들이 그걸 잘못 이해를 해가지고 이 세상에서 뭐 지구에서 극이동이 일어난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그게 아니고 시간이 바뀌, 역전되는 현상이라는, 그러면은 북극이 남극이 되고 남극이 북극이 되는 현상이 요 안에서 사실은 우리 몸 안에서 일어나게 되네요. 그러니까 사실 극이동은 이 현실 세계에서 일어나는 게 아니고 우리의 그 감춰진 세계와 현실 세계에서의 그 극이 달라지는 거죠. 그런 현상을 표현을 한 것이다. 자, 이것은 뭐냐면은 우리가 원래는 이 그 우주 자체, 현재 우리가 살고 있는 태양계의 시간으로 보면은 우리는 그 태양력을 기준으로 보면 삼백육십오와 사분의 일, 삼백육십오와 이사이오, 이사이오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그러면은 우리가 삼백육십이라는 그 시간의 그 본원적, 그 정역적 세계관을 시간으로 볼 때는 이 시간의 꼬리가 있어요. 오 점 이사이오.
어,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요게 볼 때 요게 매년마다 오 점 이사이오만큼의 시간의 꼬리가 모래라고 생각하시면 그 모래가 계속 축적이 돼가지고 밑으로 내려와서 쌓인, 쌓여 나갑니다. 그래서 인류 전체적으로 볼 때도 이 시간의 꼬리가 계속 생성이 돼가지고 모래알이 돼가지고 생성이 돼가지고 이렇게 쌓여나가는 그런 현상이, 그럼 이것이 계속 쌓여나가면은 어느 정도 그 상태에 도달을 해요. 그럼 어느 정도 상태에 도달하면은 이것이 꽉 차게 되면은 돌려버리는 그 역전 현상이 일어나요. 시간의 역전. 그러면 우리가 시간이라고 하는 것이 지금 우리가 생각할 때 과거에서 미래로 흘러간다, 우리는 이렇게 생각을 했잖아요. 근데 지금은 어떠냐면은 역전이 되면은 미래로 갈수록 과거로 간다는 표현이 일어나는 거예요. 우리가 보통 시간은 과거에서 미래로 흘러갑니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그런데 미래에서 과거로 흘러가는 거예요. 우리가 이제 미래로 가면 갈수록 과거로 돌아가는 거니까 이게 반분환원이 된다고 하는 거죠. 극즉반으로 원시반분이 된다. 영원회귀한다고 하는 표현이 미래에서 시간이 과거로 흘러간다라는 그런 표현이기도 하는 겁니다. 그 공부가 깊으신 분들은 이 시간의 꼬리의 축적의 정도를 그거를 직접적으로 추-, 그 시간 측정을 하셔-, 하셔가지고 그것이 언제 극즉반이 일어나느냐를 다 파악을 한 게 사실 우리 구한말 시대 개벽을 사상을 주도했던 분들이 이런 부분까지 다 깊이 연구를 하셨어요. 자, 그러면 정리해서 얘기해 보면은 우주의 근원적인 에너지가 빛으로 방출이, 무한의 빛으로 방출해서 이렇게 흘러나갈 때 방출이 되는 거죠. 발산이 될 때 그 에너지가 각 사람의 몸에서 시간성이, 시간성이 시간의 에너지로 축적이 다 돼가지고 이렇게 이것이 모래가 다 내려와가지고 극즉반 돌아가는 현상, 영원회귀 반분하는 현상이 일어나는 거죠. 일어나면서 그러니까 이 과정이 뭐냐면은 원래 그, 어, 이 그 우주자연과 인간 진화의 그런 메커니즘, 그러니까 이, 이미 설정돼 있었던 시간의 법칙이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시간의 법칙이 그렇게 돼 있기 때문에 극즉반이 됐다고 하는 것, 이렇게 된 것은 일종의 그 천도 변화라고 하는 거죠. 천도 변화가 일어났다라고 이렇게 표현합니다. 자, 그러면 천도 변화가 일어난 거는 뭐예요? 그 내가 뭐 그 수행을 <laughs> 열심히 해가지고 이게, 이게 일어나는 게 아니고 우주 자체와 인간 진화의 법칙적인 그, 어, 설정해 놓은 애초에 그 컨디션 조건에 따라 가지고 거기가 그 추-, 충분한 양이 축적이 됐기 때문에 시간의 에너지가 축적이, 후천 세계에서 시간의 에너지가 축적이 됐기 때문에 바뀌는 거니까, 이거는 그, 어, 수행할 인간의 그 어떤 그 자기적인 어떤 그런 노력하고는 전혀 상관이 없는 천도 자체의 변화 과정이었다고 하는 거죠.
그러면은 여태까지 이제는 사람들이 이제는 과거에 이 천도 변화가 일어나기 전에 이전에 우리 지금 살고 이제 이전에 사람들이 하는 수행법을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보시면은 그분들은 원래 이 원래 이 극즉반의 천도 변화가 일어나기 전에 수행하시는 분들은 우주 근원으로부터 빛이 방출이 되면서 이 만물이 생성되는 이 하강의 운동의 과정 안에서 사실은 이것이 천도의 자연스러운 흐름인데 이 흐름을 역행을 해가지고 사실은 수, 이 근원의 세계에 도달을 하려고 하셨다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어떻게 이해하시면 되냐면 여태까지는 여기서 근원의 샘물이 그 생성이 돼가지고 그 개울물이 돼가지고 강이 되고 바다로 내려가는 이 흐름을 흐름인데 그 이렇게 물이 흘러내려오는데 앞에서 흘러내려오는데 그러니까 밀물이 들어오는데 그 들어오는 물을 어떻게든 거슬러 가지고 이것이 다시 본원으로 복귀하려는 그 역행, 역행법이 이거 역하는 과정을 사실은 기존의 이 시대 이전의 그 수행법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게 모든 수행법들이. 그러니까 얼마나 어렵겠어요. 왜? 아, 물이 물살이 위에서 이게 내려오는데 그걸 거슬러서 올라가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전의 수행법은 거슬러 올라가는 수행법이다라고 하는. 그래서 과거 수행법은 이 내려오는 물살을 <laughs> 거슬러 올라가는. 그러니까 누가 필요해? 거슬러 올라가 본 사람들이 먼저 거슬러 올라가 본 사람들의 그 경험이나 그 지식체계에 근거를 해서 그분들의 지도를 받아가지고 수행을 해야 돼. 그러니까 이 시대에 우리 먼저 수행들은 다 뭐예요? 스승이 필요한 거예요. 스승이 없이는 사실은 이 제대로, 제대로 그 맵, 그 지도를 보고 이렇게 실제적인 영토로 구현할 수 있는 어떤 그것이 불가능한 굉장히 어려운 얘기가 되는 것이고, 그런데 오늘날의 수행법은 뭐가 되, 되, 되겠습니까? 지금 천도변화라는 극즉반 현상 원시반본하고 반본환하는 영혼에 기하는 그 물살의 흐름이, 그러니까 내려오던 밀물로 내려오던 그 흐름을, 흐름이 역전이 돼가지고 이것이 조수가 변해가지고 밀물이 다시 썰물로 저쪽으로 올라가는 거니까, 그러니까 이쪽에, 이쪽에 물이 아래로 내려오면은 이, 여기서는 밀물로 느끼는 거네. 근데 이 물이 다시 이렇게 올라가면은 이쪽 물이 이쪽 여기는 썰물이 되는, 그러니까 여기는 밀물에서 이제 여기서 썰물이 되니까 이게 물이 이쪽으로 올라가니까 그냥 물을 그 물에다가 배만 띄우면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 새로운 수행법은 물에다가 배만 띄우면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굉장히, 굉장히 쉬운 수행법이죠. 그러니까 물에다가 배만 띄우면 돼. 그러니까 그러면 그, 그 조류에 의해 가지고 우리가 그 썰물을 타고 이쪽으로, 이, 이, 그러면 이쪽이 이제 밀물이 되는 거죠. 밀물과 썰물이 바뀌어지는 거죠. 그래서 바뀌어야 돼요. 이게 극측반 현상. 그러니까 원래 여기가 썰물이고 밀물이었는데 이제 여기가 조수 변화가 일어나면서 여기가 썰물이 되고 여기가 밀물이 되는 거니까 이렇게 타고 올라간다고 하는 거예요. 그냥. 자, 그런데 이것이 천도 변화에 의해서 이루어지니까 천도 변화라는 건, 천도라는 거는 무위자연의 법칙을 우리가 천도라고 하는 겁니다. 천도는 무위자연의 법칙인데 무위자연, 무위자연의 법칙이 있는 거죠. 이 세계는, 이 우주세계는 무위자연의 자연 법칙인데 자연 법칙에 스스로 그러함에 의한 변화 과정에 의해서 becoming 되는 현상에 의해 가지고 우리가 아, 극측반 현상이 일어나 가지고 그 물결만 타고 올라가면 되니까 이제는 스승도 필요가 없는 거지. 그렇죠. 스승이 필요가 없다고 제가 얘기하는, 교주나 스승이 필요가 없다. 그리고 이 항상 무위자연의 이 법칙이 천도 변화를 일으켜서 이렇게 에, 에, 여기서 썰물을 타고 밀물로 올라가는 것이 자연스럽게 일어나게 되는 것이기 때문에 이 운동이 항상 이십사 시간, 이십사 시간, 그러니까 물, 이 물결이 이십사 시간 그것이 작용, 작, 작용을 가하고 있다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무슨 수행을 따로 뭐 수행을 하려고 하지 않아도 자연하게 자연스럽게 변화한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선조들께서 그걸 뭐라고 하냐면 무위이화가 일어나는 것이다. 그래서 오늘날의 그거는 무위이화 과정으로 진행이 된다. 그러니까 무위자연의 법칙에서 무위이화의 과정이에요. 무위라고 하는 건 뭐냐면은 내가 어떤 인위적인 자기를 하지 않아도, 어떤 작용, 내가 수행하려고 이렇게 노력하지 않아도 무위자연의 법칙에 의해서 무위화의 그 변화, 변화라고 하는 것이 자연스럽게 일어난다고 하는 겁니다. 그렇게 된다면은 사실은 우리가 인간의 그 이런 상황에 처해 있는 우리 수행자의 입장에서 뭐 하면 돼요? 우리가 여기서 지금 그 썰물로 해서 이쪽으로 밀물로 올라가고 있으니까 이 역으로 다시 이걸, 이걸 밑으로 내려오지만 않으면 되는 거 아니에요. 이 흐름을, 흐름에 저항만 하지 않으면 되는 거예요, 사실은. 자, 그래서 수행의 요체는 흐름에 저항하지 말고 맡겨라, 그런 겁니다. 그 무위화의 흐름에 맡겨라, 그런 표현이 돼요. 천도 변화가 여러분을 차원 상승시키고 여러분을 개벽시키고 여러분을 초인으로 상승시키고 있는데, 그럼 그 흐름에 저항하지 말고 그 흐름을 믿어. 맡겨. 그렇게 하면 돼. 그런 거예요.
억지로 뭐 하려고 하지 마. <laughs> 그냥 오히려 이게 우리가 자기적으로 뭔가 이렇게 해보려고 하는 것 자체가 뭐예요? 그것은 저항하는 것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 부분을 잘 파악을 해서 믿고 맡기는 이것이 사실은 이 수행의 법이 이제는 이렇게 확 이제 바뀌는 거예요. 오늘날은 이제 물병자리 시대라고 합니다. 물병자리 시대라고 하는 것은 무엇이냐? 우리가 이제는 어, 그 신화를 통해서 이것을 이해할 수 있어요. 지금 위에서, 하늘 위에서 지금 물병, 여기 위 물병 안에는 그 지혜의 샘물, 지혜의 술이 신들이 먹는 신주가 쏟아져 들어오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 신주를 마시면은 여러분들이 초인으로 몸이 변하는 거예요. 지금 그런 시대에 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물이 그냥 계속 쏟아지고 있으니 우리 물 속에 살고 있는 물고기와 같은 존재들이기 때문에 이 물을 먹고 마시면은 그냥 변하게 돼 있는 거기 때문에 뭐 이렇게 하려고 자꾸 하지 마라 이런 거예요. 그렇지. 그러면 이 지금 위에서 지혜의 샘물, 그리고 우리를 변화시키는 변화의 포도주, 그렇죠. 신선으로 만드는 신선주들이 지금 우리 몸속으로 계속 쏟아져 들어오고 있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그런 쏟아져 들어오게 되면은 바로 이렇게 물병자리 시대에 지금 우리가 와 있다, 와 있다 그러면 여기 물병에 물이 어디로 가냐면은 이 그 이 술, 포도주, 바로 이 신들이 먹는 술, 이 음식에 의해 가지고 암브로시아라든가 이런 음식에 의해서 우리가 변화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자연스럽게 변화가 되게 되는데 이런 것들이 우리 몸속으로 들어온데 물고기라고 여기 이제 물고기 자리가 있습니다. 여기 물고기 자리, 요 물고기 자리 말고 여기에 남쪽 물고기 자리에 입으로 사실 들어갑니다. 그런데 그것이 남쪽 물고기가 사실 우리를 표현하는 거야. 우리 자리. 그러니까 우리가 그걸 마시는 거예요. 마시게 되면은 이게 이제 신화적으로 어떻게 되면은 그것은 요 물병 자리에 관련된 아쿠아리우스와 관련된 신화가 원래 천상의 그 제우스가, 그러니까 여기 보면은 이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이게 천상의 여기 산꼭대기, 여기 산꼭대기에 이렇게 제우스가 있단 말이에요. 제우스가 있어가지고 여기는 그 가니메데라는 청년이 있어요. 신화적으로. 자, 제우스와 가니메데다. 제우스, 어, 신화적으로는 이렇게 봐. 제우스 가니메데. 트로이의 왕자입니다. 가니메데. 예. 자, 그러면은 제우스가, 제우스가 가니메데를 어떻게 데려오냐면은 제우스가 독수리로 변해가지고, 독수리로 변해서 가니메데로 날아갑니다. 날아가서 가니메데를 낚아가지고, 낚아채가지고 이렇게 들어 올려서 올림푸스 산으로 들어 올려요. 이게 바로 물병자리 시대의 개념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어, 그, 우리가 이런 지금 시대가 뭐냐면은 그 우주의 근원적인 우주 세계가 우리 자신 안에 요런 그 신태 영화 그것을 생성을 해가지고 요것을 낚아서 이렇게 올리는 개념. 그러니까 내가 무슨 수행을 해가지고 그냥 노력해가지고 뭐 이렇게 가는 게 아니고요.
그러니까 우주에서 이렇게 낚아채 올린다는 거죠. 그러니까 독수리가 내려와서 낚아채 올리듯이 이렇게 낚아채 올리는 그 시대가 바로 물병자리 시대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요거 같은 개념이 지금 진행이 되고 있는 것이죠. 자, 그래서 그림 보면 여기 독수리가 가니메데 청년 이렇게 낚아서 올리는 그림이 이렇게 있어요. 이렇게 낚아서 올린다, 낚아 올린다. 그러니까 지금 천도 변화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어, 말하자면 극측반에서 영원의 세계로, 시간성의 세계로, 시간의 세계가 다 꽉 찼기 때문에 그 모래를, 이거를 모래시계를 뒤집어 엎어가지고 이 극측반이 일어나면서 이것이 이 여기서 밀, 그 여기서 썰물이 생겨가지고 밀물이 썰물로 바뀌는 거죠. 조수 변화가 생기면서 이렇게 올라가는. 그러니까 이것이 들어올려지는 자연스러운 이런 과정이 백그라운드에서 계속 진행되고 있는데 이것이 이십사 시간 계속 진행이 되는 거예요. 이 운동이, 이 운동이 계속 진행이 되고 있으니까 우리가 사실은 과거의 그 어떤 그 수행법, 그러니까 억지로 이렇게 자기적으로 이렇게 해서 내려온 물살을 거슬러 올라가는 수행법이 아니라 그런 것들은 오히려 어떻게 보면은 이 흐름에 저항하는 현상을 많이 만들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다시 검토를 해가지고 무조건 부정하는 게 아니고 다시 검토를 해서 살펴보고 이제는 주 수행 방법은 이제는 이 흐름에, 흐름을 타고 믿고 그 흐름에 타, 타고 그 흐름을 믿어 간다고 하는 것을, 그리고 맡겨 몸을. 그러면 그냥 가. <laughs> 뭐 그런 식으로 수행이 되는 거니까, 아, 우리가 지금 어떻게 수행해야 되는지 그 힌트를 여러분들도 이제 잡으셨을 것 같아요. 자, 일, 오늘 한 내용은 뭐냐면은 현재 천도 변화에 의해 가지고 우리가 모래시계가 뒤집어 엎어지는 바로 근원의 세계로 돌아가는 물의 흐름이 바뀌었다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는 이 흐름을 무위자연의 법칙에 의해서 무위이화로 자연스럽게 우리를 변화시키는 것이 이십사 시간 계속 가동되고 있기 때문에 그 흐름을 믿고 맡기는 방법으로 수행법을 전환을 할 필요가 있다. 그럼 그 수행법을 어떻게 또 계속 해나가야 되느냐, 뭐 이런 것들, 그 이런 시대에 있어서 어디서 더 착안점을 더 가야 되느냐, 이런 또 다음에 시간에 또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아, 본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십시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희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